플라하반 오트밀 먹방, 퀵오트와 포리지, 다양한 종류를 맛봅니다. 파로의 효능까지 알아보는 유익한 시간. 5위입니다. 플라하반 퀵오트 오리지날 오트밀 500g 2개. 든든한 아침을 위한 완벽한 선택. 부드럽고 고소한 오트밀로 활기찬 하루를 시작하세요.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플라하반 퀵오리지날 오트밀로 간편하고 든든한 아침을 시작하세요. 500g 넉넉한 용량에 10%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한 식단을 즐길 기회. 부드럽고 맛있는 오트밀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플라하반 포리지 오트밀 1개가 16,000원에 판매 중이에요. 간편하게 즐기는 오트밀로 든든한 하루를 시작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고 건강한 식단을 완성해보세요. 2위입니다. 플라하반 퀵오트 오리지날 40개 묶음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지금 구매하시면 13% 할인 혜택과 함께 건강한 아침 식사를 간편하게 준비할 수 있습니다. 맛있는 플라하반 오트밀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플라하반 아이리쉬 포리지 오트밀 시리얼 3개 묶음, 놀라운 39% 할인. 부드럽고 따뜻한 아침 식사로 활력을 채우세요. 든든한 오트밀로.